영수회담을 계기로 윤석열 대통령의 민생 회복의 의지와 또 국정기조 전환의 의지를 확인해보자고 기대를 했습니다만 대통령은 어떠한 의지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이독경 my way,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우이독경 my way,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여기서 말하는 우이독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래를 살펴보게 되면 연산군 아시나요? 조선의 10번째 왕인 연산군은 연산군의 어머니는 연산군이 어렸을 때 큰 잘못을 저질러 왕비의 자리에서 쫓겨난 뒤 연산군의 아버지인 성종으로부터 사약을 받고 죽었다고 해요. 연산군은 왕위에 오른 뒤 어머니가 비참하게 죽었다는 사실을 알고 분노하여 아버지 성종의 후궁들까지 직접 죽였다고 해요. 또한 연산군은 백성을 돌보지 않고 궁으로 기생을 불러 술을 마시고 놀며 지금의 대학과 같은 성균관을 놀이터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연산군이 이렇게 제멋대로 행동하며 난폭하게 굴자 대부분의 신하들은 그를 피하기만 했는데 바른말을 하는 신하들도 있었다고 해요. 어릴 적부터 연산군을 키워준 김처선은 연산군 앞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충언을 했지만 연산군은 들으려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연산군은 우이독경이었던 거죠. 이것이 우이독경의 유래하고 합니다.